지금 시간이 7시 20분인데요. 바이온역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날씨가 아직 어두운 날씨입니다. 조금 해가 아직 밝지 않았습니다. 생장으로 가는 열차가 파업을 해서 버스를 타고 갑니다. 여기는 생장역입니다. 최종 출발지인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바이온에서 그 생장까지 열차를 타고 오기로 되어 있는데요. 바이온역에서 30분 전에 그 열차가 가지 않는다고 통보가 메일 이메일로 왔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바이온역에서 그 버스가 있어서요. 버스를 무료로 이용해서 버스를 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여기서 한 10분 정도 그래서 성당까지 가서 우리 순례길 신분증을 구입하러 가겠습니다. 여기는 생장에서 순례자의 수첩을 발행하는 credential을 발행하는 장소입니다. 순례자들이 credential을 받기 위해서 접수하고 있습니다. Credential은 한 2유로 정도 하고 있습니다. 생장의 55번 그 공립 알베르게에 도착했습니다. 백패킹 순이라서 지금 배낭들을 쭉 놓고 있는데요. 오후 2시 반부터 체크인을 할 수 있습니다. 여기는 그 배낭을 다음 알베르기로 옮겨주는 donkey 서비스를 하는 지역입니다. 여기서 신고를 하면 배낭 한 개당 8유로를 달려고 합니다. 8유로를 지불하면 숙소에 두고 우리가 다음 코스를 하면 12시까지 배낭을 배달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. 다른 코스는 6유로인데 여기는 그 코스가 길어서 그런지 첫 번째 코스는 8유로를 받고 있습니다. 내일 첫 출발하는 지역이 워낙 산악지역 위험해서 좀 donkey 서비스를 신청하고 갑니다. 생장의 공립 알베르게입니다. 지금 사람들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알베르게가 들어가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
비용은 15유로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샤워장과 화장실이 있고요. 이번에 배정받은 숙소입니다.